오늘 우리가 제목이 알고 돌아서라입니다. 무엇을 알 것인가, 어떻게 알 것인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다른 사고방식으로 우리가 이러한 삶 속에서 어떻게 이것을 접근할 것인가. 내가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 여기에 의존하게 되면 우리는 다른 결과들을 이렇게 나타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고방식이지만은 너의 것, 나의 것을 다 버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모든 것을 초점을 맞추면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고 또 우리가 같은 생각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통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나의 것을 먼저 비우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 지식 이런 것들을 다 버리고 비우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초점을 이 시간에 잠깐이라도 맞춰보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 언어를 보면요, 당시에 그 유머를 보면은 우리가 그 시대를 알 수가 있고 그 사람의 인격과 성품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많이 달라진 그 유머, 처음에 그 유머들이 어떻게 등장을 했는가, 정치인 유머가 많이 등장했습니다. 그 시대를 반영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연예인을 상대로 유머가 발달합니다. 그러고 나서 시대가 바뀌면서 사오정 시리즈, 그죠? 최불암 이런 시리즈가 있었는데 그 이후로 사오정 시리즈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허무 유머라는 것이 등장했어요. 아무런 뜻도 없어요. 그냥 허허 하고 웃는 거예요. 점점 점점 사람들이 단순화돼가면서 유머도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 사용하는 언어들은 나라마다 민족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 미국에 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미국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물건 살 때, 여러분들도 물건 살 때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뭡니까? 물건 살 때. 네? 뭘 궁금해하세요? <laughs> How much? 물건 살 때 how much? 그러면은 미국 사람이에요. 미국 사람들은 이 경제, 이것이 얼마인가에 대해서 경제적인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대요. 그래서 물건을 살 때 이거 얼마예요? How much? 그러고 물어본다는 거예요. 근데 프랑스 사람들은요, 물건 살 때 다른 디자인도 있습니까? 그러고 물어본대요. 그러니까 외형적인 거에 관심이 많아요. 혹시 다른 디자인 있습니까? 독일 사람들은 물건을 살 때 이거 튼튼합니까? 얼마나 오래 쓸 수 있습니까? 그러고는 경제적인 것보다 실용적인 거에 관심을 둔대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물건 살 때 주로 무엇을 물어보는가? 이거 진짜입니까? 그러고 물어본다는 이거 어디 제품이냐? 네? 물건을 들면은 이거 중국제 아니야? 뭐 그러면서 어디서 만들었는가를 살펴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우리가 얼마나 다른 문화권 안에서 살고 있는가. 그리고 그 사람들의 그 나라의 부패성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입니까? 하도 속아서 하도 가짜가 많아서 우리는 그런 나도 모르게 이러한 문화들이 형성되어 있는 거죠. 어느 시골에 살던 노부부가 서울로 이사를 왔어요. 이 마켓에 가서 참기름을 하나 샀는데 거기에 뭐라고 써있는 거 봤더니 순참기름. 이게 제목이 상표가 순참기름이에요. 먹어봤더니 가짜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 진짜만 먹다 가짜를 먹으니까 맛이 없어요. 그래갖고는 다시 시골로 돌아가서 자신들이 농사지은 걸로 참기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런 걸 서울로 가지고 와서 팔기 시작했어요. 진짜 참기름. 근데 얼마 못 가서 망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이 도시 사람들이 순 참기름에 다 입맛이 적응돼 있어갖고 진짜 참기름을 팔아도 이 맛이 자기가 먹던 거하고 다른 거예요. 입맛이 이미 가짜에 적응이 돼 있어갖고 진짜를 제공해줘도 그 진짜를 외면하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도 월남국수를 참 좋아해요. 저도 월남국수를 좋아하고. 여러분, 그 월남국수의 그 맛이, 중독성이 어디에 있습니까? 미원이죠. 그 월남국수 한 그릇 먹고 나면 하루 종일 물을 벅벅벅 마셔요. 그래도 또 그걸 먹어요. 그 미원에 중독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월남국수 맛있다고 먹어요. 가짜가 진짜를 이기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인스턴트에 우리가 입맛에 중독되어 있어서 미원이 안 들어간 음식은 맛이 없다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그런 시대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앞에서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우리는 크리스찬입니다. 여러분, 자신 있게 내가 크리스찬이다 그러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빛과 소금이 되는 존재가 아니라 이미 우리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소금이다 그러고 성경에서 이미 선포하고 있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런데 어두움이 서서히 그 빛을 가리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교회의 부패 지수가 높아지면서 지역사회에서 이 교회들이 존경받고 목회자들이 존경받기보다는요, 정말 교회가 지탄의 대상이 되고요, 목회자들을 신뢰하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참 속상하게도요. 이 미국에서요, 이민국에서 과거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목회자다, 뭐 종교비자 이런 거는요, 그냥 쉽게 통과가 됐습니다. 교회 지휘자도 반주자도 그 종교비자를 받던 시대가 있었어요. 지금은요, 종교비자가 제일 힘듭니다. 왜? 제일 거짓말을 많이 해요. 가짜 서류가 제일 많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교회에 이민국 직원이 이 감찰을 나와요. 진짜 얼마나 창피한 일입니까? 교회의 지도자들이 교회에서 가장 거짓말을 잘하는 그런 것으로 이민국에서 판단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국에 오랫동안 사형 집행자가 없어서 사형 집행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형 폐지 국가로 한국이 분류됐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점점 다시 그 사형 제도가 부활하려는 그러한 움직임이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계속해서 끊임없이 사건이 일어납니다. 연쇄살인 사건, 어린이를 상대로 어린이들이 납치당했고 어린이들이 성추행을 당하고 강간을 당하고 무자비한 너무도 잔인한 그러한 살인들이 증가하면서 살려두면 안 된다. 이런 사람은 정말 죽여야 된다. 이러한 사형제도가 다시 부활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건 미국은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총기 사고가 일어나죠. 누가 누구를 뭐 죽였다 이런 사고가 아니라 무차별적으로 학교에서, 극장에서, 어린이집에서 그냥 총을 난사해서 수십 명씩 아이들이 죽어갑니다. 이유가 뭡니까? 이유가 없어요. 그냥 그렇게 무차별적으로 그냥 살인을 저지르는. 얼마 전에 엊그저께 이곳 윌셔인가요? 이 길 한복판에서 대낮에 강도가 일어났죠. 강도 사건. 밤이 아니라 새벽이 아니라 대낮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면서 사람들이 불안해하기 시작합니다. 어느 곳이든지 안전한 곳이 없는 그러한 시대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러한 시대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말세다, 말세다. 그러고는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말세는요, 지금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에도 이러한 이야기가 있었어요. 말세다, 말세야. 왜? 그 당시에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말세다, 말세야. 그리고 소리쳐 왔는데 요즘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말세 중에 말세다. 그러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말세다, 말세다. 근데 지금은 말세 중에 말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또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가? 이러한 시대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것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적당히 이 시대 속에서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말세 중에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떠한 자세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오늘 본문 말씀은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말세에 고통받는 그때가 이른다고 합니다. 무엇을 알아야 됩니까? 네가 이것을 알라. 무엇을 알아야 됩니까? 첫 번째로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이게 뭘 알아야 됩니까? 이것을 알아라 하는데 뭘 알아야 됩니까? 말세에는 고통의 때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옛날에는요, 몰라서 몰랐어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서 몰랐어요. 저 반대편 센터에서 아니면 우리 옆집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국가가 이 나라를 장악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장악하는 게 뭡니까? 언론입니다. 언론. 방송국. 이 언론만 장악하면은 사람들에게 이 진실이 알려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요즘은요, 사람들이 너무도 많아서 몰라요. 옛날에는 몰라서 몰랐는데 이제는 너무도 정보의 양이 많아서 몰라요. 하루에 우리에게 제공되는 정보의 양은요, 과거에 우리가 대학교 4년에서 배워야 되는 양보다 더 많습니다. 그걸 하루에 어떻게 그 수많은 양을, 그죠? 어떤 인터넷 같은 데 한번 접속해 보세요. 전 세계 소식이 무수하게 막 쏟아져 나오는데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다 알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너무도 많기 때문에 모르지만은 꼭 알아야 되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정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정확한 정보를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느냐, 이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한데요. 내가 알고 있는 말세에 대한 내용, 이것이 우리에게 정보인가 아니면 첩보인가? 내가 아는 것이 또 이것이 왜 중요한가?
실제로 중요한 것은요, 내가 모르면 여러분 존재하지 않습니까? 뭔가를 이야기할 때, 아, 나 그거 몰라요. 그거는 존재하지 않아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만유인력에 대해서 내가 모릅니다. 절벽에서 뛰어내렸어요. 만유인력의 법칙은요, 떨어진다는 거예요. 중력에 의해서 떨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거 몰라요. 상관없습니까? 내가 절벽에서 뛰면은 나는 모르기 때문에 안 떨어집니까? 그래도 떨어지죠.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느냐, 내가 모르고 있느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실제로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나의 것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가? 먼저 이 두 가지 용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정확한 정의가 필요합니다. 첩보와 정보. 전쟁에 나가기 위해서 이 군대에서 가장 먼저 많은 것들을 이렇게 정보를 수집합니다. 그것을 첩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첩보들이 많이 들어오면 여기에서 신뢰할 만한 것들을 우리가 골라냅니다. 그것이 바로 정보예요. 그런데 신뢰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돌아다녀요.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첩보에 의존할 것이냐, 돌아다니는 소문을 우리가 듣고 의존할 것이냐, 아니면 정확하게 판단된 정보를 우리가 알고 움직일 것이냐. 전투에 전쟁에 나가는 군대는요, 정확한 정보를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대충 첩보만 가지고 전투에 나가면요, 이길 수 있는 확률이 20%도 안 돼요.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네가 이것을 알아라, 말세에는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즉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말세에 고통받는 그때 이것을 우리 사람들이 정확히 알아야 됨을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어요. 얼마나 알아야 됩니까? 20%? 대충 에이 말세야 말세 그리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 돌아다니고 있는 그 첩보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될까요? 사람이 사람을 판단할 때 첫인상은요, 7초라고 합니다. 7초 안에 그 사람을 첫인상을 판단한다고 해요. 그리고 극장에서 우리가 영화 한 편을 보고 나올 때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는 것은 15%라고 합니다. 듣고 눈으로 본 거, 이것이 한 15% 정도가 우리가 기억하고 나온다고 해요. 근데 그동안 많은 것들을 제공했지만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작아요. 그런데 기억하고 있는 그 15%의 내용을 가지고서 우리가 이것을 전체의 그 내용을 판단할 수가 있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내가 알라! 여기에서의 의미는요, 100%의 진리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 때요, 어설풋하게 조금 알고 있으면 누구에게 넘어가기 가장 좋은가? 이단, 사단에게 넘어가기 가장 좋습니다. 어설풋하게 알고 있으면 정말 하나님이 먹지 말라느냐? 이 질문 앞에 하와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아니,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래. 네가 죽을 수도 있다 그랬어. 아는 것 같은데 어설풋하게 알고 있어서 결국 꼬임에 넘어갑니다. 지금도 이단들은 성경책을 들고 찾아다닙니다. 안 믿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믿는 사람들을 찾아다닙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써있는지 볼까요? 그리고는 그 구절을 이야기할 때 성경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많이 현혹되고 넘어갑니다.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의 정보. 이것을 우리가 어설풋한 것이 아닌 100%의 그 진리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말세 때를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 것이 뭡니까? 본문 말씀 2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그 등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말세에 어떠한 사람들이 등장하는가? 이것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 돈을 사랑하는 사람, 쾌락을 사랑하는 사람, 이렇게 세 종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종류의 사람을 18가지의 특징으로 나누어 놨어요. 어떤 사람들이 말세에 등장하는 사람들입니까? 우리 한번 2절부터 한번 보면요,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 아니하며 배반하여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을 사랑하나니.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18가지의 특징 중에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거 있습니까? 말세를 살아가고 있는 그 말세 때에 이러한 사람들이 등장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두 가지로 축소하면요, 감사하지 아니하고 무정한 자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감사하지 아니한 것은 어디에서부터 출발합니까? 자기 중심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 감사하지 않습니다. 무정하다는 것은요, 인정이 없다는 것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요. 즉, 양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심의 가책을 못 느끼니까 많은 정말 악한 일들을 서슴없이 행할 수가 있죠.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상태를 포기한 상태. 어떠한 죄악도 저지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똑같은 살인사건이 일어나는데 그 내용들을 보면요, 정말 입에 담을 수도 없는 그런 내용들이 참 많아요. 여러분, 살인이 언제 시작이 됐습니까? 아담의 자손 때부터 시작이 됐어요. 형제 간의 시기로 인해서 들판에 있을 때 돌로 쳐서 죽입니다. 근데 이 살인이 얼마나 얼마나 지금 잔인하게 그 방법들이 발전하고 있습니까? 부모와 자식 간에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그 대상들이 지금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요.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요. 형제 간의 다툼이 끊임없이 일어나고요. 성추행이 끊임없이 급증합니다. 심지어는 형제 간에 이러한 성추행도 일어나요. 아비가 딸을 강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미국에서 9살짜리가 성추행을 당했어요. 그 형이 몇 년 받은지 아십니까? 99년부터 몇백 년까지 형을 받아요. 아니, 죽고 난 다음에 그 형을 어떻게 삽니까? 상관없어요. 그 사람의 죄가 너무도 악독해서 몇백 년의 형을 그들에게 구형하더라고요. 점점 더 잘 살려는 노력과 희망보다는 더 부패해지고 타락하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감정이 생깁니까? 참 세상이 힘들구나. 그리고는 무기력해지십니까? 오늘 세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러한 삶을, 이러한 것들이 등장하는 시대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그 성경 그 본문 말씀 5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우리는 영원한 것을 알고 돌아서야 합니다. 알고 돌아서라. 여러분, 돌아선다는 의미가 뭡니까? 우리나라 옛 시조에 그러한 이야기가 있어요. 까마귀 싸우는 곳에 뭐 가지 말아요? 백로야 가지 마라. 왜요? 까마귀 싸우는데 백로 왜 가면 안 돼요? 성난 까마귀 흰 빛을 채울세라. 청강에 입긴 씻은 몸을 더럽힐까 하노라. 까마귀가 싸우는데 백로가 가면은 그 까마귀의 까만 것이 백로에게 옮긴다는 그러한 의미로 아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러한 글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먹을 가까이 하면 자연스럽게 손이 더러워집니다. 탄광에 가면요, 내가 직접 그 석탄을 캐지 않아도 못에 까만 것들이 달라붙습니다. 이 말은 내가 있는 그곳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누구를 만나느냐, 어디에 있느냐가 삶에 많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어른들이 자녀들에게 뭐라고 해야 합니까? 친구들을 만날 때 어떤 친구 만나라 그래요? 너 나쁜 친구 사귀지 마. 너 좋은 친구 만나야 돼. 왜? 그 친구들이 끼치는 영향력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 내가 지금 어디에 속해 있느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서 있는 곳은 어디십니까? 주로 만나는 분들은 누구입니까? 주로 가는 곳은 어디입니까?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이 돌아선다라는 그 의미는요, 결단을, 우리에게 헌신을 촉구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말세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과감한 그 결단을 요청하고 계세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본문에 돌아서라 이 말을 끊어버려라, 그 사람들과 관계를 끊어라, 이렇게 해석하십니까? 이 말은 돌아서다 이 말은요, 본받지 말라, 그들로 인해서 다르게 살라라는 그러한 의미로 우리에게 하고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를 본받아 살아야 됩니까? 말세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누구를 본받아야 됩니까? 이 땅에 경건하지 못한 그 사람들 18가지의 특징을 나타내는 그런 사람들을 본받으며 살아야 됩니까? 아니면 누구를 본받아야 됩니까? 경건의 능력을 가지고 사시는 누구? 어려워요. 담임사관 본받아야 됩니까? 네? 사람을 본받으면 실망할 수밖에 없죠. 누구를 본받아야 돼요? 예수님! 우리 맨날 앞에 있는데 붙어있지만 올 한 해 하여튼 귀에 못이 박히도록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고, 예수님처럼 봉사할 수 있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께로 돌아서야 되는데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는가? 기독교 역사를 공부해보면 참 흥미있는 내용들이 나와요. 먼저 이 기독교 그 역사 속에서 기독교가 가장 성장했던 시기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초대 로마 그 시대예요. 이 그 콘스탄틴 그 황제가요, 기독교를 승인합니다. 공인했어요. 그러니까 국교로. 우리는 이제 기독교가 우리나라의 종교다. 그러고는 공포했어요. 그때 이 기독교가 엄청나게 성장합니다.
사람들이 숨어서 예수를 믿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떳떳하게 교회 가는 것이 허락됐어요. 그래갖고는 막 엄청나게 성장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가장 교회가 타락하고 가장 교회가 부패했던 시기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같은 시기였어요. 교회가 막 성장하는 그때에 가장 교회가 타락하고 부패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황제가 교회에 있으니까 누가 거기에 나왔겠습니까? 신하들이요, 교회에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잘 보이는 사람들이요, 교회에 나가는 거예요. 또 그들에게 청탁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교회에 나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교회에 엄청난 붕이 있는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간의 어떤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곳에 사람들이 모이면서 부패와 타락이 시작됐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요, 정말 예수 믿으면 핍박받고, 예수 믿으면 감옥 가고, 예수 믿으면 순교당하는 그때에는요, 교회에 사람들은 많은 것 같지 않아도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어요. 왜? 죽기를 각오하고 예수님께로 나왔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능력이, 경건의 능력이 있었는데 편하게 예수 믿어도 아무런 핍박을 받지 않는 그때는요, 아무나 교회만 갔어요. 비즈니스상으로. 여러분, 오늘날 그러한 교회가 존재합니까? 연예인들이 많이 다니는 교회가 있어요. 정치인들이 많이 몰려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정말 그곳에 정치인들을 위한 강력한 메시지가 선포돼서 정치인들이 몰려있을까요? 아니면 그곳에서 내가 뭔가를 이익을 얻어야 되는 사람들 때문에 그곳에 출석한 사람들이 많을까요? 연예인들이 많이 몰려있는 그곳에 나의 미래를 위해서 출석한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 특별히 연예인들에게 필요한 메시지가 그곳에서 선포되니까 갈까요? 우리가 지금 미국에서 신앙생활할 때 교회에 온다고 잡혀가지 않습니다. 내가 신앙생활 한다고 핍박당하지 않아요. 그러한 의미로 무엇이 사라졌습니까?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교회의 모양은 있지만 교회의 능력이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죽기를 각오하고 내가 교회 가면 붙잡혀 갈 수 있는 그 상황에서도 정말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는 믿음이 있으십니까?
바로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요, 그냥 외형적으로 그냥 우리가 그런 삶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죽기를 각오하고 세상에 그 어두운 것을 끊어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바로 그 의지와 결단을 촉구하는 겁니다. 성도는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돼서는 안 됩니다. 내가 지금 편하다고 그래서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것처럼 착각해서도 안 됩니다. 나는 정말 이 말세의 시대에 세상의 것들에 물들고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가는 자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이러한 수많은 그러한 그 환경 속에서도 철저하게 예수님 중심으로 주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입니까? 말세를 바로 아시기 바랍니다. 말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알고 그들을 떠나 주께로 돌아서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실 적에 우리의 삶 속에서는 영적 대각성이 일어나며 하나님의 그 경건의 모양도 입고 능력도 회복하는 그런 교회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